주시는 말씀 사무엘상 십오 장 칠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칠 절에서 이십삼 절. 자, 매체인 본문에 따라서 지난 토요일 날 주신 말씀이죠. 사무엘상 십오 장 칠 절에서 이십삼 절 겸손 형통의 열쇠라는 제목으로 함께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칠 절에서 이십삼 절 겸손 형통의 열쇠라는 제목으로 함께 주의 말씀 받도록 합니다. 사울이 하빌라에서부터 애굽 왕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나이다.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이 어렵죠. 뭐가 어려운가 보니까요, 교회 나오고 예배 드리고 이런 것들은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것도 뭐 물론 큰 믿음이고 헌신이긴 하지만은 진짜 신앙생활이 도전이 되고 어려운 것은 바로 순종이 어려운 거예요. 목사도 그래요. 순종이 어려워요. 어, 제 아내는 기도를 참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 참 감사하는데, 학기가 시작되면 새벽 예배는 못 나오죠. 아이가 여섯 시 반에 가야 되니까 온라인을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애들 다 보내놓고 밥 차려주고 한 아홉 시쯤 되면 교회 와서 아, 열한 시 한 반, 두 시간, 많게는 세 시간까지 기도를 하는데요. 제 아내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제가 긴장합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면 자꾸 뭘 들어요. 근데 저에게 얘기를 하면 제가 순종하기 어려운 걸 얘기해요. 그러면 제가 얘기하죠. 그건 당신한테 한 말이고 나한테는 말씀하지 않았다고. 보통 이제 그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제가 희생해야 되는 것들을 자꾸 얘기를 해요. 뭐 시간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나의 어떤 어떤 어, 나도 생각이 있고 또 뜻이 있는데 나를 비우고 나를 희생하고 자꾸 십자가의 길로 나를 이끌고 가니까 부딪히는 거죠.
어떻습니까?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잖아요. 여러 채널을 통해서, 묵상을 통해, 설교를 통해. 근데 들을 땐 은혜가 돼요. 근데 어, 뭐가 진짜 어렵냐? 순종까지 가는 게 어려워요. 듣고 은혜 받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시니까요. 진짜 신앙은 순종까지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은 표면적으로 볼 때는요, 예, 신앙이 있는 것 같아요. 어, 하나님께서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아말렉 사람들이 여호와 앞에 악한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그 심판하셨어요. 사울은 그 말에 순종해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네, 아말렉 사람과 전쟁을 치루어냈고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는 아, 이 사무엘이 이제 사울에게 왔을 때 십삼 절 볼게요. 사울이 사무엘에게 복을 빌어줍니다. 사울이 십삼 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자랑스러워하죠. 그러니까 사울이란 인물을 좀 입체적으로 보면 이 사람은 겉으로 볼 때는요, 주변 사람들이 다 속을 만큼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그렇죠? 그러나 어, 사울은 바로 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네, 순종하지 않음으로 하나님께 버림을 받습니다. 그게 이제 이십삼 절에 이렇게 끝나죠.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아, 죄만 놓고 보면 사울과 다윗, 누구의 죄가 더 도덕적으로 더 중한 죄입니까? 윤리적으로. 사람 앞에서요. 간음하고 살인한 다윗의 죄가 훨씬 더 커 보이죠. 근데 하나님의 무게추는 좀 다릅니다. 하나님의 계산법은 달라요. 어, 너의 그 불순종이 점치는 죄와 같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 그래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왕을 버렸다. 하나님이 사람을 먼저 버리는 법은 잘 없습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먼저 버리는 법도 없고요. 다 사람이 먼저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사람이 교회를 버리고 신앙을 버리는 거지 하나님이 먼저 버리는 법은 없어요.
불순종해서 버림받죠. 자, 그러면 사울이 왜 이 불순종을 선택했는가? 하나님 분명히 아말렉 사람들 다 진멸하고 호흡 있는 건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사울은 순종하는 것 같았지만 불순종하죠. 그 불순종의 결과로 왕의 자리를 박탈당하고 그 왕은 순종의 왕, 겸손의 왕 다윗에게 왕의 자리가 옮겨진다는 거예요. 자, 사울은 왜 불순종했을까? 예, 사울은 왜 불순종했으며 지금 성경이 우리에게 뭘 말하고 싶은 것인가? 뭘 말씀하고 싶은 것인가? 자, 왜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불순종했냐? 여러분, 우리가 불순종하는 것이 몰라서가 아닙니다. 다 알아요. 아는데 불순종하잖아요. 그 원인이 바로 교만에 있다는 거예요. 십오 장 십이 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사울이 뭘 하는지가 나와요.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뭘 세웠어요? 기념비를 세웠다는 거예요. 이 전쟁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전쟁이고 하나님이 뜻하신 전쟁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전쟁이라고요. 근데 사울은 여기서 착각을 일으킵니다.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내 능력으로 이 전쟁을 치러냈고 내가 승리의 깃발을 들었다. 그러면서 자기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께는 그렇게 인색하던 사울이 기념비를 세워요. 자기를 위하여. 바로 이것이 사울의 진짜 모습이었어요. 바로 사울은 이러한 무서운 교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겁니다. 여러분, 겸손이 뭡니까? 우리가 겸손을 배웠잖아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우리가 praise God, 여호와께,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 훈련을 우리가 받았잖아요. 저도 항상 그걸 훈련하고 누가 이렇게 칭찬하거나 이렇게 고마운 말씀을 하게 되면 제가 꿀꺽 삼키지 않고 praise God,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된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됐는데 여러분, 진짜 겸손은 뭡니까? 우리가 입술로만 praise God, 입술로만 하나님 찬양합니다가 아니고 정말 삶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순종이 겸손이에요.
여러분, 제스처가 아니라고요. 우리는 제스처 참 잘합니다. 사울도 제스처의 왕이에요. 내가 다 했다고, 내가 하나님 말씀 순종했다고. 그게 사울의 제스처였단 말이죠. 근데 그 깊은 내면엔 무서운 교만이 자리 잡고 있었고, 자기를 위해 기념비를 세우니까 이 전쟁 내가 이겼다고, 내가 했다고 하니까요, 그 교만이 사울의 삶을 파멸로 이끌어갔죠. 교만이 뭐예요? 잘난 척하고 그게 아닙니다. 교만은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 그분의 뜻을 알고도, 말씀을 알고도 들을 땐 아멘하지만은 삶에서 순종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교만하기 때문이다. 진짜 겸손한 사람은요, 순종하는 자예요. 순종이에요, 순종. 여러분, 순종이 뭐냐? 어디까지 순종해야 되냐? 여러분, 사울은 이렇게 뻔뻔하게 얘기합니다. 나 순종했어요. 하나님이 아말렉과 전쟁하라고 해서 했고, 아말렉을 끌어오라고 해서 끌어왔고, 그리고 죽이라고 해서 죽였어요. 나 순종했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이십 절 말씀, 사무엘이 사울에게 찾아왔을 때 사무엘이, 아, 사무엘에게 사울이 뭐라고 변명을 하죠? 이십 절 정말 놀라워요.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갔고 아말렉 왕을 이끌어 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나이다. 근데 좋은 건 다 남겨두고 왕도 남겨두고 뭐 하긴 했어요. 순종. 어떤 순종이죠? 불완전 순종이죠. 부분적 순종이라고요. 하나님은 부분적 순종을 불순종으로 여깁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듣고 은혜 받으면은 순종해요. 근데 우리의 순종이 완전 순종입니까? 불완전 순종입니까? 우리는요, 불완전 순종을 하면서 순종했다라고 말해요. 근데 하나님 그것을 순종으로 받아주지 않아요. 너 그래, 아말렉과의 전쟁을 했지, 아각왕 끌어왔지, 그리고 아말렉 사람들 다 진멸했지. 근데 하나님 그것을 뭐라고 여기십니까? 그 부분적 순종을 절대 순종으로 받아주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의 그 단계는 어디까지예요? 완전 순종까지예요.
완전 순종할 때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고 임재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죠. 주님 임재하소서, 나와 동행하소서. 근데 하나님이 사울에게 뭐라고 하세요? 나는 이제 너와 함께하지 않을 거야. 이제 너는 나의 임재 앞에 나오지 못해. 그러니까 사울이 어떻게 됩니까? 십육 장에 가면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니까 그 자리를 누가 채워요? 여호와의 부리시는 악신이 사울에게 임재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악한 영이 떠나요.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리면 그때부터 악한 영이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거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이 누구와 누구에게 임재하신다고 하세요? 누구에게? 완전 순종하는 자예요. 끝까지 순종하는 자예요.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끝까지 순종하는 거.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요. 저도 매일 넘어져요. 목사는 말씀을 전하는 사람, 가르치는 사람 아닙니까? 그래도 여러분들보다 원어도 훈련을 받고 성경을 많이 배운 사람 아니에요? 진짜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구속사, 뭐 원어 이런 거 다 알면 뭐합니까? 순종이 안 되는데. 아무리 성경을 뭐 몇 번을 읽으면 뭐합니까? 순종이 안 되는데. 순종이 안 돼요, 저도. 이 순종이 얼마나 어려운지요. 아, 제가 지난 금토주일 제 부흥회를 다녀왔는데, 사실 교회를 섬기는 입장에서 주일 비운다는 것은 주님 앞에 너무 죄송한 일이고 부담이 되는 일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참 아끼는 목사님이 애틀란타에서 개척을 했는데 너무 훌륭하게 잘하고 있어요. 제게 어려운 부탁을 해요. 목사님, 이 주년이 됐습니다. 와서 말씀을 전해주세요. 영광스러운 부탁이죠. 근데도 저 안에 부담이 있었단 말이에요. 제가 아, 주일을 비우는 거 잘 하지 않고 강대상을 제가 잘 안 비웁니다. 있는 동안 아시다시피 제가 있는 동안은 새벽 설교든 하여튼 강대상, 이게 사명이기 때문에 사명이, 말씀을 전하라, 이게 사명이니까. 아, 근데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마음을 감동하시는 거예요. 꼭 가서 전할 말씀이 있으니까 전하라. 근데 저 내가 주일날 내가 가는 거 힘듭니다, 주님. 근데 그때 저희 제가 간증했지만은 너에게 아직 휴가가 두 주가 남았다. 그래가지고 네, 주님 알겠습니다. 내 휴가 안식을 주님께 드리고 다녀오겠습니다. 순종한 거죠, 제 나름대로. 금요일날 집회를 잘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은혜를 주셨어요.
근데 이제 음, 저를 식사 대접한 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토요일, 토요일 저녁은 치유 집회를 했는데 어, 한 부부를 만났어요. 근데 굉장히 이제 어, 인텔리, 인텔리한 분들이었고 또 금융업에 종사하는 분들이었고 어, 뭐 일 점 오 세 영어가 편한 분들이었어요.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어, 굉장히 이제 프로페셔널한 삶을 사시다가 가정에 큰 어려움을 만난 거예요. 그러면서 참 귀한 고백을 해요. 많이 이렇게 많이 가지고 많이 누릴 때는 몰랐던 하나님의 은혜를 큰 시련을 만나고 나서 주님을 다시 만났다는 그런 귀한 간증이었습니다. 근데 그 남자분께서 네, 당뇨가 있으셨는데 갑자기 어, 이제 이 시신경이 손상되고 죽어서 오른쪽 눈을 완전히 시력을 상실한 겁니다. 야, 그 이야기를 듣는데요. 주님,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laughs> 유월 달에도 오른쪽 눈, 칠월 달에도 오른쪽 눈, 팔월 달에도 오른쪽 눈. 여러분 혹시 오른쪽 눈 실명한 사람 지금까지 몇 번 만나보셨어요? 유월 달에도 오른쪽 눈을 실명한 아이를 만나 주님께서 고쳐주셨죠. 칠월 달에도 노스캐롤라이나 집회를 갔는데 육십 대 초반의 여자 권사님이셨어요. 오른쪽 눈을 실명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유월 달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봤기 때문에 칠월 달에도 될 줄 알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안 됐어요. 제가 낙심했죠. 팔월 달에 또 만난 거예요. 이번에는 오십 대 중반의 남성분이었어요. 오른쪽 눈을 완전히 실명을 했고 왼쪽 눈으로는 굉장히 흐릿한 흑백으로 보이신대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안 보이시는 거죠. 예. 그래서 왼쪽은 형체만 보이고 흑백으로 보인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주 신앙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이 만져주셔서 고백이 주옥 같아요. 토요일 저녁에도 치유 집회를 하는데요. 제 마음속에 이게 될까? 왜? 칠월 달에 안 됐으니까. 제 마음속에 기도는 하는데 하나님 보내셔서 왔습니다. 순종하고 안수하고 기도합니다. 근데 내 마음속에 이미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해버린 거예요. 예. 이미 안 될 거라고. 왜냐? 칠월 달에 안 됐으니까. 팔월 달에도 안 될 거라고 제 나름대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제가 주일 저녁 예배를 이제 마치고 한, 한 시간 쉬었나? 그리고 공항으로 와서 비행기를 타는데 문자가 왔어요.
아, 사랑하는 목사님, 그분이 보내, 그분이 그 담임 목사님께 보낸 메시지예요. 사랑하는 목사님, 제게 주신 두 분 목사님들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어제 기도 후 눈이 조금 밝아졌습니다. 회색 일색이었던 사물도 색깔이 많이 보입니다. 비록 오늘 다시 조금 흐려지긴 했지만 몸과 마음을 다한 예배를 매일 올려드릴 생각을 하니 가슴이 설렙니다. 아, 선 목사님이 심어주신 지극한 사랑이 저희 안에서 성령 하나님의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를 기억해 주시고 다시 뵙기를 소망합니다. 또 오란 또 뜻이에요. <laughs> 저보고. 근데 제가 이걸 문자를 보고 비행기 안에서 울었어요. 죄송합니다, 주님. 칠월 달에 안 돼서 팔월 달에도 제스처는 믿는 척하고 순종하는 척하고 기도했는데 제 마음속에 주님 이미 아셨어요. 믿음이 없었어요, 제가. 근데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그러면 제 마음속에 주님, 내가 조금만 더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으면은 이분의 눈이 더 밝아졌을 수도 있는데 내가 믿음이 없어서 끝까지 순종했어야 되는데, 이거 주님의 뜻이, 여러분 어떻게 유, 칠, 팔 세 달 연속으로 오른쪽 눈을 실명할 사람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제가 일 년에 그렇게 많이 나가 부행을 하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세 달 연속으로 오른쪽 눈을 실명한 분을 만나냐는 거예요. 하나님 보내신 거예요, 저를. 그분을 사랑하셔서. 근데 주의 종이라고 기도를 하는데도 내 마음은 주님 이미 아셨어요. 믿음이 부족했어요, 제가. 끝까지 순종하지 못한 거예요. 끝까지 믿음으로. 왜? 말씀은 뭐라 그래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만 있어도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지자 하도록 순종한다. 맨날 말은 그렇게 해놓고는 제 마음은 주님 내 마음 아셨단 말이에요. 주님께서 역사하셨지만 네, 완전히 고치받지는 못. 이게 나 때문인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 나 때문에 내가 끝까지 순종하고 믿음으로 기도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예, 마음이 너무 어려웠어요. 주님 하셨지만은 조금만 더 믿음을 붙들고 기도했으면 눈을 하나님 고쳐주셨을 텐데, 예, 그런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부분적 순종은 불순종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의 대부분 순종하죠. 사랑하라. 사랑하는 척해요. 진짜 사랑하냐? 아니잖아요. 부분적으로 하잖아요. 주님 그거 다 아신다고요. 진짜 우리가 끝까지 순종해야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 일을 하실 텐데 믿음이 없어서 교만해서 교만하죠. 기념비 세우고 내 이름을 드러내는 데는 앞장서지만은 내가 희생하고 헌신해야 되는 그 현장에서는 끝까지 순종하기가 어려워요. 주님 속지 않으시죠. 끝까지 순종하고 완전히 순종할 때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일하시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시길 바랍니다. 저도 못 가요. 저도 못 가랬지만 예, 가려고 애를 써요. 주님 말씀하시면 즉각 순종합니다. 주님이 그 순종을 뭘로 여기시냐? 예배로 받으신다. 자, 우리가 사운드 시스템도 중요하고 싱어도 중요하고 예배팀도 다 중요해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십이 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자, 사울은 나 제사 드리려고 양 남겨뒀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께 드리려고 양을 좋은 걸 남겨뒀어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안 받을 거라고 하셨어요. 순종 없는 예배 인정하지 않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해 예배자로 살려고 하지만은 하나님이 진짜 받으시는 예배는 우리가 당연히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죠. 진짜 받으시는 예배는 순종이다. 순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가지입니다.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들어야 순종하죠. 여러분, 모든 영적 채널을 열어두시고 닫지 마시고요. 눈과 귀와 마음을 다 여시면 주님 말씀하세요. 근데 그 말씀을 우리가 듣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순종하는 데까지 가셔야 됩니다. 순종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는요, 주님의 임재가 있을 거예요. 주님의 임재가 있으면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끝까지 순종하셔서 주님의 임재 속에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